공부하자. 힘내자 덕. 시간 됐어. 시작하자 덕. 뽀로도르 끝났어. 우리 시작. 집중 집중 덕 준비 완료 덕.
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글에서 나온 아주 흥미로운 AI 언어 학습 실험, 그 리틀 랭귀지 레슨에 대해 얘기 좀 해볼까 하는데요.
아, 네, 저도 봤습니다. 그 제미나이 에이아이를 썼다고 하던데.
맞아요. 뭐 맥크리스 코드랩 기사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게 기존 외국어 공부 방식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서요. 사실 외국어 공부 어떻게 해야 진짜 효과적일까, 좀 현실적으로 쓸 수 있을까 늘 고민이잖아요.
네, 그렇죠. 단어만 외우고 문법만 파서는 음, 실제 말하기는 또 다른 문제니까요. 이번 구글 시도는 그 간극을 에이아이로 메워보려는 거겠죠. 특히 이제 개개인한테 맞춰서 실제 상황에 맞게 뭘 바로바로 만들어준다는 게 음, 되게 흥미로웠어요.
맞아요. 그 기능 중에 제일 먼저 눈에 띈 게 타이니 레슨인데요. 예를 들어서 어, 공항인데 짐을 잃어버렸어요. 이렇게 딱 상황을 넣으면 그때 필요한 말이나 단어, 뭐 관련 문법 팁까지 에이아이가 바로 알려준다더라고요.
아,
진짜 급할 때 완전 유용할 것 같지 않아요?
네네, 바로 그 실용성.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. 그냥 뭐 교과서에 나오는 그런 예문이 아니라 진짜 내가 당장 필요한 말, 그걸 배우는 거잖아요. 이러면 학습 동기가 확 생기죠. 아, 이거 배우면 바로 써먹을 수 있구나 하고. 그 제미나이 에이아이가 이런 걸 잘한다면서요. 복잡한 맥락 이해하고.
네, 그런 능력이 바탕이 됐겠죠. 아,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슬랭행이라고 있었어요.
슬랭행이요?
네. 그러니까 교과서에는 잘 안 나오는 거 있잖아요. 현지인들이 쓰는 속어 아니면 구어체 같은 거요. 뭐 길거리나 카페 이런 데서 막 쓰는 말들. 그런 걸 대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배우고 모르는 건 또 클릭하면 뜻이랑 용례가 바로 나온대요.
오, 그거 좋네요. 언어라는 게 사실 문화랑 같이 가는 건데. 그렇죠. 그런 살아있는 표현들, 어, 뉘앙스 같은 걸 접하는 게 중요하죠. 다만 뭐 에이아이가 알려주는 속어가 항상 다 맞거나 모든 상황에 적절하다고 보긴 좀 어려울 수도 있겠죠. 그건 좀 가려서 들어야 할 수도 있고요.
아, 네. 그런 점도 있겠네요. 무조건 다 따라 쓰면 안 될 수도 있고. 그리고 또 시각적인 것도 있었어요. 월드캠.
월드캠이요?
네, 스마트폰 카메라로 그냥 주변에 있는 물건 있잖아요. 그걸 이렇게 비추면 에이아이가 그 단어를 배우려는 언어로 딱 알려주고 심지어 연관된 단어까지 보여준대요.
아, 예를 들면
뭐 창문을 비추면 창문 알려주고 옆에 블라인드나 커튼 이런 것도 같이요.
오, 그거 진짜 괜찮은데요? 주변 환경 전체가 그냥 학습 도구가 되는 거네요.
네네, 그렇죠. 단어를 그냥 글자로만 외우는 게 아니라 어, 실제 사물이랑 딱 연결해서 보니까 훨씬 직관적이고 기억에도 오래 남을 것 같고요.
꼭 애들이 말 배울 때처럼요. 이렇게 만져보고 가리키면서 배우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그런 느낌이었어요.
아, 그리고 발음, 발음 연습 기능도 있대요.
발음 중요하죠. 혼자 하긴 어렵고.
네, 그 티티에스 기술 써서 원어민 발음을 직접 들려주고 따라 해볼 수 있게 구글 클라우드 음성 API 쓴다는데 음, 발음이 얼마나 자연스러울지는 좀 궁금하긴 해요.
그렇죠. 발음이 부정확하면 의사소통이 잘 안 되니까요. 근데 에이아이가 좀 자연스럽고 정확하게 들려주고 또 내가 따라하는 걸 듣고 피드백까지 줄 수 있다면 특히 혼자 공부할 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네, 들어보니까 이 리틀 랭귀지 레슨이 이게 진짜 에이아이를 써서 언어 학습을 좀 더 뭐랄까 개인한테 딱 맞추고 실용적으로 그리고 맥락에 맞게 하려는 시도인 것 같아요.
거죠.
네. 전에는 그냥 단어 몇 개 아냐, 문법 아냐 이런 거였다면
그렇죠. 그래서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좀 생각해 볼 만한 게 만약에 이런 AI 도구가 정말 흔해진다면요. 앞으로 우리가 외국어를 잘한다는 거의 의미가 좀 달라지지 않을까요?
아, 어떤 식으로요?
그러니까 단순히 단어 많이 알고 문법 지식 많은 거, 뭐 그것도 중요하겠지만 어쩌면 이런 AI 도구를 얼마나 잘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소통을 효과적으로 해내느냐, 이것 자체가 새로운 능력의 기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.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어, 듣고 보니 그렇네요. 에이아이를 잘 쓰는 능력, 그것도 중요해지겠어요. 참 흥미로운 변화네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